왜, 왜, 왜? 괜찮아, 괜찮아.
아, 아, 잡고 싶다. 아!
대박, 대박. 야, 형님, 대박. 형 전문가네, 전문가. 형, 진짜 이 장갑, 장- 장갑 계세요, 장갑. 장- 장갑, 장갑, 형님 장갑. 예. 전문가네, 전문가.
이야, 전문, 전문가 소리 했는데 구멍치기 한 사람인데.
진짜 맞아, 진짜?
와, 월척이다.
이거 되게 맛있는데.
아, 초점 맞아요?
아, 한번 만져보고 싶다.
구멍에, 구멍에 있어.
만져봐, 만져봐.
맥이다.
여기 맞지, 알지?
어, 매, 야, 메기는 위험하대. 여기 뭐 쏜대.
무는, 무는 게 아니라.
문대. 조심해야 돼.
이 월척은 누구지? 싸우는 건가? 먹는,
떠먹고.
만져봐.
어, 그거 쏜다. 조심해라.
쏜대, 쏜대, 조심해.
어, 호이!
쏘아, 진짜. 나 쏘. 엄청.
네.